드래곤즈 도그마 투, 캡콤에서 개발하고 캡콤에서 서비스하는 이천이십사 년 자타공인 최고의 기대작. 콘솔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일 목요일 정식 출시, 스팀은 그 다음 날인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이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에 출시를 했고, 저는 스팀에서 구만 천사백 원을 주고 구입해가지고 피씨 버전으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자, 우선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앞서 제일 중요한 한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을 좀 해보자면, 최근 들어서 정말 할만한 게임이 좀 심각하게 없지 않았습니까? 야, 진짜 돌아버리겠더라고 아주. 옷을 입으려고 옷장을 딱 열었는데 걸려있는 옷은 많아. 근데 막상 입고 나갈 옷이 없네. 대충 뭐 그런 느낌? 그게 계속해서 반복이 되다 보니까 점점 더 궁핍해지는 거지. 맨날 그냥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맛있고 값진 최고급 요리만 먹던 사람이, 그것도 입이 짧아가지고 다 먹지도 않고 죄다 그냥 남기기만 하던 사람이 갑자기 조난을 당해가지고 사막 한가운데 떨어져 버린 거야. 먹을 게 하나도 없네. 그렇게 며칠을 굶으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지. 맛이 그냥 개똥 같아도 좋습니다. 먹을 수만 있는 음식이라면 아주 감사한 마음으로 그릇까지 아주 깔끔하게 핥아먹겠습니다. 제발 음식만 좀 주세요. 최근 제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할 게임이 너무 없으니까 뭐든 좋다. 그냥 개똥망 쓰레기 게임만 아니라면 마치 광고를 받은 것 마냥 최선을 다해가지고 미친듯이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뭐든 좋으니까 제발 할만한 게임 하나만 나와주세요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또 드래곤즈 도그마 투라는 게임이 출시를 한다고 그래버리네. 저는 드래곤즈 도그마 원을 플레이해본 적도 없고 게임의 존재 자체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다들 그냥 갓게임이다, 기대작이다, 출시 전부터 고티 후보다 뭐다 하면서 설레발을 막 치고 있는데, 아니 솔직히 내 입장에서는 그냥 듣보잡이었거든. 나는 이게 뭔지를 모르니까. 하지만 사람들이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 게임일 뿐더러 다른 게임사도 아닌 무려 캡콤이라고 하는 나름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게임사에서 만든 뭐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기대가 조금 되더라고. 그래서 유튜브를 한번 찾아봤지. 아니 영상 올라온 것들을 좀 보니까 상당히 괜찮아 보이네. 그래픽도 괜찮아 보이고 게임 시스템도 괜찮아 보이고. 그래? 드래곤즈 도그마 투가 나오게 된다면 아주 그냥 미친듯이 달려보자. 컷신 같은 것도 마치 공부를 하듯이 꼼꼼하게 읽어가면서 게임을 한번 즐겨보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아주 이악 물고 드래곤즈 도그마 투에 대한 칭찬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게 어떤 게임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 기본적으로 싱글 게임인데 처음부터 끝까지 파티 사냥을 하는 게임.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 내가 플레이할 메인 캐릭터를 하나 만들고 나랑 같이 다니면서 나를 도와줄 쫄따구 폰이라고 하는 엔피씨를 하나 추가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게임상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폰이라던가 다른 유저들이 만든 폰을 최대 두 마리까지 용병처럼 빌려서 데리고 다닐 수가 있다라는 거. 그렇게 총 네 명이 같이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사냥도 하고 퀘스트도 하고 그러는데, 레벨업이라던가 스킬 습득, 장비 착용 강화 등등등등 뭐 이런 것들은 내 메인 캐릭터라던가 내가 직접 만든 메인 폰만 가능하고, 나머지 두 개의 빌려오는 폰들은 다른 사람들이 육성한 상태 그대로 가져와서 사용을 하는 방식입니다. 반대로 내가 만든 메인 폰은 온라인상의 노예시장 마냥 자동으로 등록이 되면서 다른 사람들이 빌려다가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 폰은 내 메인 캐릭터를 만들 때처럼 커스터마이징도 원하는 대로 가능하고 직업이라던가 성격도 원하는 대로 설정이 가능할 뿐더러 다른 사람들이 내 폰을 빌려갈 때 소소하게나마 간단한 퀘스트와 보상도 직접 설정을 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야. 폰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폰은 내비게이션 마냥 퀘스트를 진행할 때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기도 하고 루팅이라던가 채집을 대신해주기도 하고 전투 중인 몬스터의 약점을 가르쳐주기도 하는 등 훈수충의 역할을 아주 충실하게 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폰을 빌려갈 때 이것저것 많이 따져가면서 빌려갈 거 아니야. 커스터마이징이 잘 되어 있는 이쁜 캐릭을 선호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떤 성격이냐 어떤 직업이냐를 따지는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떤 스킬을 배워가지고 얼마나 강화해서 어떻게 세팅을 해놨는지를 보고 빌려가는 사람, 레벨이 몇인지 어떤 장비를 착용하고 있는지를 보고 빌려가는 사람 등등등등등등. 근데 또 이게 폰을 빌려가는 대여기간이 있고 대여기간이 끝났을 때 그 폰에 대한 평가를 매겨주면서 인벤에 가지고 있는 아이템 하나를 선물로 보내줄 수가 있습니다. 그 평가, 그 따봉들이 쌓이고 쌓여서 폰의 랭킹이 올라가는 방식인 거야. 이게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여관에서 한숨 자고 일어나면 다른 사람들이 내 폰을 빌려갔을 때 네 폰 쩔더라 하면서 평가한 거랑 선물로 보내준 내역들이 뜨는 것 같더라고. 참고로 지금 현재 제 폰은 따봉 열 개, 하트 네 개입니다. 뭔가 시스템이 참 재밌지 않습니까? 이게 다야. 야, 이거 말고는 뭐 없더라고. 그래픽이 아주 드라마틱하게 좋다라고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그냥 나쁘진 않은 정도? 프레임 드랍이라던가 최적화 가지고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오는 것 같던데 제 컴퓨터 사양이 상당히 좋은 편이라 가지고 그런 건지는 몰라도 저는 포케이 모니터에서 그래픽 품질을 싹 다 최고 등급을 설정을 해 놓고도 프레임 드랍이라던가 렉 같은 거 없이 아주 쾌적하게 플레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서 봤을 때 마법사가 상당히 간지나게 보이더라고. 캐스팅이 느린 대신에 화려한 마법이 그냥 빵빵 터지는 맛이라고 해야 되나? 하늘도 막 날아다니고 뭔가 좀 땡기는 거지. 그래서 마법사를 했는데 확실히 스킬이 빵빵 터질 때 본 맛은 좀 있습니다. 야, 근데 좀 노잼이라고 해야 되나? 전투가 시작되면 앞에다가 폰 세 마리 고기방패 시켜놓고 뒤에서 얌생이 마냥 캐스팅만 하고 있는데 이게 또 레벨이 어느 정도 높은 몹을 만나게 되면 내가 템이 구려서 그런 건지 딜이 안 들어가. 아니 가뜩이나 이렇게 실망스럽고 노잼인데 딜이 안 들어가는 순간부터는 그냥 더 노잼이 되어버리는 거야. 그냥 게임 자체를 하기가 싫어져. 그런 전투를 계속해서 하다 보면 점점 지치는 거지. 하지만 저는 아주 이악 물고 칭찬만 하면서 긍정적인 생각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좀 더 레벨이 오르고 스펙이 오르게 되면 더욱더 화려하고 더욱더 강력한 마법을 사용하게 되면서 전투가 재밌어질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맵이 오픈 월드로 되어 있습니다. 맵이 참 넓어. 너무 넓어. 그 넓은 맵을 계속해서 뛰어다니는 거야. 근데 또 이게 문제가 벽을 못 탑니다. 헤엄도 못 쳐. 심지어 조금이라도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게 되면 그냥 바로 뒤져버리네. 거의 뭐 사실상 정해진 길로만 다녀야 되는 수준인 거야. 그렇게 길을 따라서 쭉 가고 있는데 시도 때도 없이 여기저기서 몹들이 막 튀어나오네. 아니 가뜩이나 맵도 넓고 이동하는 게 고통스러운데 그 재미없는 전투를 계속해서 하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맵을 이동하면서 느껴지는 피로도가 좀 격하게 많더라고. 하지만 저는 이 또한 이악 물고 칭찬만 하면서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아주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이 넓디 넓은 맵을 현실감 있게 아주 여유롭게 천천히 즐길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록 제가 어제 방송을 하면서 길을 못 찾아가지고 퀘스트를 하나 클리어하는데 무려 일곱 시간이라는 시간이 걸렸지만 이건 역시 아주 느긋하게 힐링을 한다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 구르기라던가 회피가 없어가지고 몹들이 빠르게 달려와서 때리는 걸 피하지 못하고 죄다 쳐맞는 건 역시도 파티로 사냥을 하는 만큼 애초에 내가 포지션을 잘 잡고 있는다면 충분히 해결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스팀 평가라던가 유튜브에 영상 올리신 분들의 평가가 현재 상당히 안 좋은 편입니다. 제가 직접 게임을 플레이해보니까 이게 왜 그런지 대충 이유는 알겠는데 저는 아주 이악 물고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할 거고 실제로도 딱히 못해먹겠다 똥게임이다 뭐 그런 생각까지는 들지 않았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어도 이번 게임은 어떻게든 엔딩을 볼 예정이다라는 거. 마지막으로 이 게임 어떤가요? 살만한가요? 구만 원 값어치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께 개인적인 의견, 솔직한 의견을 좀 말씀드려보자면 소울라이크 게임들처럼 뭔가 컨트롤하고 패턴을 익혀가지고 공략하는 맛을 느끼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절대 안 맞을 게임 같고, 길치 혹은 평소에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길 찾는 걸 잘 못하시거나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도 역시 절대 안 맞을 것 같고, 아주 빠릿빠릿하고 화려하고 타격감 있고 박진감 넘치는 전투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도 절대 안 맞을 것 같고, 컴퓨터 사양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도 절대 안 맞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뭐 제가 좀 더 플레이를 해봐야 이렇다 저렇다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아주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좀 더 플레이를 해보고 나서 영상을 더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내일은 이 일차 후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염.